윈팩도 어, 지속적으로 내려왔죠. 많이 올리고 지속적으로 내렸는데 아직까지 얘 나 바닥이다 라고 표현한 거는 아니에요. 그런데 에, 재무구조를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어, 자산 대비 이 퍼센트 저평가, 아, 아, 칠백칠십사억짜리. 작년에 적자였는데 올해는 이제 흑자로 돌아올 것 같아요. 어, 어, 재무는 뭐 볼 거 없이 회사는 좋아요, 윈팩. 에, 근데 자리만 음, 어, 좋다 나쁘다, 아, 그것만 판단하면 되겠죠. 자, 천 원이 최저가죠. 어, 어, 약, 어, 육 년 동안의 최저가가 이 자리니까 그냥 들고 가요. 어. 윈팩 들고 가세요. 지금부터는 매집하러서 지금 오-, 이렇게 올렸다 뺐다 할 거야. 어? 단기적으로. 어, 퉁 치고 내려왔다, 퉁 치고 내려왔다 이거를 할 거니까 일단은, 음, 갖고 가세요. 어, 손저가 잡지 말고, 어, 회사 좋은 회사니까, 어, 들고 간다. 자, 어, 얘가 이십, 이백 일선에 터치하고 내려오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한번 이백 일을 뚫어야 돼. 어, 뚫어야 되는 이유는 따로 있어요. 이백 일을 한번 뚫을 것 같으니까, 어, 이백 일선에 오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어, 얼-, 얼마에? 에, 천사백오십 원에 한번 문의 주세요. 근데 이거 이백 일선 뚫을 것 같아. 일단 천사백오십 원에서 체크 한번 한다. 어, 여기서 눌렀다가 이렇게 N자로 갈 수도 있고, 한번 이백 일선을 뚫고 갔다가 내려와야 돼. 예, 그러면서 매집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 얘가 신호를, 이쁜 신호를, 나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겠다는 신호를 뒤에서 뽑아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백 일선은 요번에 한번 뚫을 가능성이 꽤 높다. 일단은 이백 일선에서 한번 체크하자고. 혹시 모르니까. 아셨죠? 아셨죠? 어, 천사백오십 원에서, 어, 랭디님.